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네, 오늘은 전력공학 제삼 강 화력발전과 원자력발전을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 어, 수력발전 공부 잘 하고 오셨나요? 네, 수력발전에서는 수차, 그리고 어, 수력발전기의 출력, 그리고 수력을 발전하는 그런 방식들을 배워봤죠. <laughs> 예, 여러분, 그 정도만 아셔도 수력발전에 관련된 시험이 나오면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오늘은 화력발전과 원자력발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력발전은 화석연료가 가진 열을 이용을 해서 물, 물을 가열시킨 다음에 거기서 발생한 증기로 터빈을 회전시켜서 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물을 끓여가지고, 예, 그 물을 끓이면 나오는 그 증기, 그 증기가 가진 그 힘을 이용해서 터빈을 회전시키는 그런 방식입니다. 증기가 무슨 힘이 있냐고요? 물을 끓이면 압력이 커지잖아요. 그죠? 예, 그런 압력으로 터빈을 회전시키는 겁니다. 예. 화력 발전에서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사이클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 사이클이 뭐냐면 물을 예, 가져와서 예, 급수를 해서 그 물을 끓이고 끓이면서 나온 증기를 터빈으로 보내고 터빈에서 이용한 증기를 예, 복수기로 다시 식힌 다음에 다시 이용하고 이렇게 발전기를 돌리는 그 순서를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화력발전에서는 잘 나오는 그 사이클이 재생 재열 사이클이라고 열 효율이 가장 좋은 사이클입니다. 예, 이 열 효율이 가장 좋은 재생 재열 사이클의 순서는 우선 물을 끌어옵니다. 급수죠. 예. 그래서 이 끌어온 물을 보일러로 보냅니다. 보일러로 보내는 이유는 물을 끓이기 위해서. 그래서 보일러에서 물에 열을 가한 후에 과열기를 지나면서 다시 한번 가열을 시킵니다. 이때 물은 증기가 되거든요. 이 증기가 이 터빈으로 들어가서 터빈을 회전을 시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열을 뺏긴 증기들은 다시 보일러 측으로 가서 보일러에서 나오는 열로 다시 과열을 시킵니다. 이때 다시 과열시키는 애 이름을 재열기라고 하거든요. 얘 시험에 잘 나오니까 어, 얘 암기해 주시고요. 그 재열기를 통해서 다시 두 번째 터빈으로 증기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증기로 인해서 또 터빈이 돌겠죠. 그래서 재생 재열 사이클에서는 한 사이클에 터빈을 두 번 돌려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다시 가열된 증기가 두 번째 터빈을 돌리고 열을 완전 뺏긴 애들은 다시 물이 되겠죠. 그래서 그 물을 다시 급수로 보냅니다. 이 과정이 물을 재생하는 과정이겠죠. 예, 그리고 열을 덜 뺏긴 증기들은 복수기를 통과를 해서 예, 완전 열을 뺏긴 다음에 급수 라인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다시 보일러를 통과해서 과열기를 통과해서 증기가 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터빈을 통과해서 다시 가열시키고 다시 터빈으로 들어가서 예, 열을 완전 뺏긴 애들은 다시 급수로 가서 다시 이런 도는 예, 그런 사이클을 재생 재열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재생 재열 사이클 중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애들이 절탄기와 재열기가 있는데요. 절탄기는 보일러 급수를 가열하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보일러에 들어가는 그런 급수를 가열하는 장치, 그러니까 여기서 가열을 하는 애가 절탄기라는 얘기죠. 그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애가 재열기. 좀 전에 재열기 설명드렸죠? 예, 터빈에서 사용된 증기를 예, 재사용 가능한 온도로 재가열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화력 발전기에서 잘 나오는 기기가 이 절탄기와 재열기입니다. 요거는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화력 발전에서 어, 이런 내용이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풀어볼까요? 일반적으로 화력발전소에서 적용하고 있는 열 사이클 중 가장 효율이 좋은 것은 재생 재열 사이클이라고 했죠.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laughs> 암기하기 쉽겠죠. 어, 그리고 화력발전소에서 증기 및 급수가 흐르는 순서, 그러니까 올바르게 된 사이클 순서를 찾아내라, 예, 이 얘기겠죠. 처음에 보일러에 들어가는 급수를 가열시키는 절탄기, 그 다음에 보일러에서 한번 가열시키고요. 그 다음에 가열기에서 또 한번 가열시킨 후에 증기를 만든 다음에 터빈으로 보내져서 터빈을 돌리고 나온 증기를 복수기에서 식히는 이런 순서로 증기 및 급수가 흐릅니다. 이 문제 엄청 잘 나오거든요. 이거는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림 보고, 아, 급수에서 가열시키는 게 절탄기, 절탄기에서 보일러 지나서 보일러 지난 그 증기들이 다시 과열기에서 증기가 돼서 터빈으로 들어간 다음에 터빈을 돌리고 나오는 증기를 복수기에서 열을 뺏어서 물을 만드는, 예, 이런 과정이구나. 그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암기하기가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화력발전소에서 절탄기의 용도, 절탄기 뭐라고 했죠? 보일러에 공급되는 급수를 예열하는 거라고 했죠. 예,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답은 일 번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꼭 암기하셔야겠죠. <laughs> 그리고 화력발전소에서 재열기의 사용 목적, 재열기 뭐라고 그랬죠? 터빈을 돌리고 난 증기를 다시 터빈을 돌릴 수 있는 압력으로 가열하는 그런 기기를 재열기라고 했죠. 그래서 증기를 가열하는 그런 장치가 재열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예요. 화력발전소에서 가장 큰 손실은? 이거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그냥 좀 생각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손실이라는 건 열을 많이 뺏겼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열을 많이 뺏는 곳, 어디겠습니까? 네. 터빈을 돌리고 나온 증기에 열을 뺏는 복수기겠죠. 네. 그래서 답은 복수기에서의 손실입니다. 네. 복수기에서 열을 가장 많이 뺐기 때문에 복수기에서 손실이 가장 많이 일어나요. 네. 그래서 화력발전소에 글로 나온 문제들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내용만 조금, 어, 이해만 하고 계시면 이런 문제 조금 바꿔서 내도 충분히 맞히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화력발전기 열 효율이라고 화력발전 계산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공식입니다. 요게 산업기사에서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공식 꼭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화력발전기 열 효율 공식은 팔백육십 곱하기 전력량. 근데 얘 전력량 단위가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한 시간당 킬로와트, 한 시간당 전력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B가 연소 소비량을 나타내는데 얘 역시 단위가 킬로그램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얘가 H가 연료 발열량, 얘는 킬로 칼로리 per 킬로그램으로 나타냅니다. 일 킬로그램당 열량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화력발전기의 열효율에 관련된 그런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력발전소에서 석탄 일 킬로그램으로 발생할 수 있는 전력량은 약 몇 킬로와트 아워인가? 단 석탄의 발열량은 오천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발전소의 효율은 사십 퍼센트이다. 이 문제에서는 좀 전에 우리가 공부하고 온 화력발전기 열 효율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물어본 게 전력량입니다. 얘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에서 주는 단서를 그 식에다가 적용시키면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전력량을 기준으로 식을 정리하면 이 나머지 것들을 반대로 이렇게 넘겨야겠죠. 전력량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해 보면 백은 곱해진 형태지요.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서 나눠줍니다. 그래서 백 나누기, 그리고 여기 팔백육십도 곱해진 형태로 있지요. 그러면 넘어가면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곱하기 팔백육십. 요 연소 소비량과 연료 발열량은, 어, 전력량에 나눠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열 효율에 곱하기 연소 소비량 곱하기 연료 발열량이 되는 거예요. 자, 문제를 풀기 위한 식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죠? 문제에서 주는 단서를 쭉 한번 적어보는 거죠. 자, 그럼 열 효율 사십 퍼센트 줬습니다. 그리고 석탄의 발열량 H 오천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을 줬고요. 그 다음에 연소 소비량, 석탄의 소비량 일 킬로그램을 줬습니다. 그래서 연소 소비량은 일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찾아낸 단서를 예, 식에다가 넣어서 계산을 해볼까요? 자, 전력량 P는 사십 퍼센트 곱하기 연소 소비량 일 곱하기 연료 발열량 오천 나누기 백 곱하기 팔백육십 하면 답을 찾을 수 있겠네요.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수 사십 곱하기 일 곱하기 오천 나누기 백 곱하기 팔백육십은 이 점 삼 나오네요. 이 점 삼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죠. 문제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이 점 삼 킬로와트 아워. 예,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문제, 이 열효율 공식 알고 있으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죠. 우리 지금까지 많은 계산 문제 해왔잖아요. 그죠? 그 계산식에서 그 계산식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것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변형하는 거 많이 했죠. 그래서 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뭐를 물어봐도 식을 그 물어본 것을 기준으로 해서 변형시킨 다음에 충분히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혼자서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출력이 삼백오십 메가와트, 평균 부하율이 팔십 퍼센트로 운전되고 있는 화력발전소의 십 일간 중유 소비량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칠 승 리터라고 하면 발전단에서 열효율은 몇 퍼센트인가? 단 중유의 열량은 만 킬로칼로리 리터이다. 화력발전기의 열효율 공식으로 적용을 해서 해결하면 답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런데 종전 문제에서는 연소 소비량을 킬로그램으로 주고 연료 발열량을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으로 줬잖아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리터로 주고 칼로리 per 리터로 줬습니다. 자, 화력발전기 열효율 공식을 보면 연소 소비량 단위 킬로그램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연료 발열량 킬로그램 분의 킬로칼로리 이렇게 적어도 되죠. 그래서 얘 두 개가 곱해지면 남는 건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래서 요 분모를 그냥 다 해서 킬로칼로리라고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단위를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리터를 주고 킬로칼로리 per 리터를 줬습니다. 그럼 리터에다가 킬로칼로리 per 리터, 리터 곱하기 킬로칼로리 per 리터. 그래서 이 두 개 식을 곱하면 얘네들이 약분이 돼서 얘도 남는 게 킬로칼로리만 남겠죠. 그래서 중유 소비량이 킬로그램이 아니더라도 얘를 넣어주고 열량을 킬로그램 per 리터의 단위로 넣어주면 공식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화력 발전기 열효율 공식 가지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가 문제 푸는데 사용해야 할 공식을 찾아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할 일은 문제에서 주는 단서들을 쭉 적어보는 거죠. 자, 최대 출력 P는 삼백오십 메가와트를 줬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전력량 단위 뭐죠? 킬로와트죠. 그래서 얘는 삼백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 킬로와트 아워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원래 이런 킬로와트나 메가와트나 요 뒤에 와트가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출력을 얘기할 때 기본 시간 단위가 일이기 때문에 얘를 그냥 무시하고 삭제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얘도, 어, 메가와트 아워라고 단위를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일 메가와트는 십의 육 승 와트입니다. 자, 그리고 일 킬로와트는 십의 삼 승 와트예요. 그러면 일 메가와트를 킬로와트로 바꾸면 십의 삼 승 킬로와트가 됩니다. 이 십의 삼 승 킬로와트를 와트 단위로 나타내면 십의 삼 승 곱하기 십의 삼 승 와트죠. 그래서 얘가 십의 육 승 와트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 메가와트가 이렇게 십의 육 승 와트가 되는 겁니다. 예, 일 메가와트 십의 육 승 와트라고 했죠. 그래서 일 메가와트는 십의 삼 승 킬로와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오십 메가와트를 킬로와트 단위로 환산을 하면 삼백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이 되는 겁니다. 요거 단위 변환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건데요. 이 단위 변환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많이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평균 부하율, 로로 이렇게 표시할게요. 예, 평균 부하율은 팔십 퍼센트. 계산할 때는 영 점 팔이라고 계산해 주는 거죠. 예, 우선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발전소의 십 일간, 예, 일수, 일수가 십 일이랍니다. 그리고 중유 소비량, 여기선, 어, 연소 소비량, 이 중유 소비량으로 해도 상관없다고 했죠. 그래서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칠 승 리터. 그 다음에, 어, 중유의 열량, H가, 어, 만, 예, 얘는 리터고요. 얘는 킬로 칼로리 per 리터입니다. 그 얘를 이렇게, 음. 자, 문제에서 준 단서를 이 공식에다 대입시키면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자, 공식에다 대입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팔백육십 곱하기 전력량, 즉 출력인데 출력을 주고 평균 부하율을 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이 전력량은 이 최대 출력의 부하율 팔십 퍼센트만 적용을 해주면 되지요. 그래서, 어, 삼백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 곱하기 팔십 퍼센트 영 점 팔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나누기, 여기 중유 소비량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칠 승, 어, 곱하기 예, 중유의 열량 만 곱하기 백 하면은 열 효율이 나오는데 이거는 시간당 열 효율이겠죠. 왜냐면 이 전력량을 시간당 전력량을 대입해 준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문제에서 십 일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십사 시간을 곱해주고요. 십 일 열흘을 이렇게 곱해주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거 계산기 한번 때려볼까요? 자, 분수 팔백육십 곱하기 삼백오십 곱하기 십의 삼 승 곱하기 부하율 팔십 퍼센트 나누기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칠 리터 곱하기 만, 네, 곱하기 백에 어, 곱하기 이십사 시간 곱하기 십일은 예, 삼십육 점 일이 나오네요. 답은 삼십육 점 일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한번 답을 찾아볼까요? 자, 삼십육 점 일이. 예, 여기 삼십육 점 일이 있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 좀 중요한 거는 이 평균 부하율을 줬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일수를 줬다는 거, 십 일간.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여기 대입하는 전력량은 시간당 전력량이라는 거. 그래서 십 일간은 이십사 시간을 곱해준 후에 열흘을 곱해줘야 십 일간의 열 효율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연습 좀 많이 해보셔야 문제에서 아, 이때는 평균 부하율을 곱해줘야 되고 이때는 십 일이니까 이십사 시간 곱하기 예, 십일을 해줘야 되는구나. 만약에 여기서 십 일간이 아니고 연평균을 구하라고 하면 이십사 시간 곱하기 삼백육십을 해야겠죠. 예. 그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그런 센스가 좀 생깁니다. 예. 그러면 화력발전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문제 영상 다 보시고 꼭 스스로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예. 이제 원자력 발전 넘어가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계산하는 문제는 없고요. 그냥 이런 말로 되는 문제, 예, 설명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은 뭐냐면 원자 핵이 분열하면서 발생하는 열로, 예, 어마어마한 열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 열로 물을 가열해서 발생한 증기로, 예, 이것도 역시 화력발전기처럼 이런 증기로 터빈을 회전시켜서 전력을 얻는 방식이 원자력 발전입니다. 그러니까 화력발전은 화석 연료를 이용해서 물을 가열하는 방식이고요. 원자력은 원자핵이 분열하면서 발생하는 그 열로 물을 가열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원자력 발전에서 감속재라는 걸 사용하게 되는데, 감속재는 뭐냐면 핵 분열로 인해서 그 중성자, 중성자들이 이제 분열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 분열할 때 속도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예, 엄청 빠르다고 해요. 그래서 그 속도를 열로 바꿔주는 그런 물질을 감속재라고 합니다. 예, 그 감속재에는 흑연, 경수, 중수, 산화, 베릴륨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냉각재라는 것도 있는데, 냉각재는 원자로 내의 열을 외부, 외부로 배출시키기 위한 물질을 냉각재라고 합니다. 예, 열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디, 어디론가 열을 옮겨야 되는데 그 열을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 물질들을 냉각재라고 하는 거죠. 예, 그 냉각재로는 물, 나트륨, 탄산가스, 용해염, 이산화탄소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냉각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데, 이 냉각재의 구비 조건은 열 전달 특성이 좋아야겠죠. 아무래도 열을 예, 잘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빨리 받고 빨리 좀 외부로 배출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 전달 특성이 좋고, 예, 중성자 흡수가 적고 열을 가질 수 있는 용량이 예, 커야 됩니다. 냉각재 구비 조건도 문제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원자력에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일, 이, 삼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원자력이란 일반적으로 무거운 원자 핵이 핵분열하여 가벼운 핵으로 바뀌면서 발생하는 핵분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고, 땡땡땡은 가벼운 원자 핵들이 땡땡하여 무거운 핵으로 바뀌면서 땡땡땡 전후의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방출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식이다. 원자력 발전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원자 핵이 분열하면서 서로 떨어지면서 어, 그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열로 바꿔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과 또 반대 방식인 핵융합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벼운 핵, 핵 원자들이 융합, 서로 붙으면서 이때 발생하는 열로 인해서 예, 물을 가열시키고 그것으로 이제 발전을 시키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거를 핵융합 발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 들어갈 내용은 핵융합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가벼운 원자들이 융합하여 무거운 핵으로 바뀌면서 핵반응 전후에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방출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가져온 이유는 여기서 이론을 하나 더 알아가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원자력 발전 방식에는 핵융합과 핵분열 방식이 있다는 거. 네, 요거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원자로의 냉각재가 갖춰야 할 조건이 아닌 것, 냉각재. 좀 전에 배웠죠? 중성자의 흡수가 적고 열 전도율, 열 전달 계수, 열 전달 특성이 좋을 것, 그리고 열 용량이 클 것. 근데 문제에서는 열 용량이 적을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문제에서 아닌 것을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네, 여기 사 번 방사능을 띠기 어려울 것. 이것은 그냥, 그냥 한번 읽고 넘어가자고요. 우리는 냉각재 구비 조건이 열 용량이 커야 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방사능을 띠기 어려울 것, 이 내용을 몰라도 답을 맞힐 수 있습니다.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 강, 삼 강에서 수력발전, 화력발전, 원자력발전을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에 발전 파트는 끝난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송전 파트로 넘어갈 건데, 다음 주 송전 파트 들어가기 전에 이 발전 파트 확실히 복습해 놓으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